안녕하세요. 의뢰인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임경숙 변호사입니다. 여자분들이 주로 보는 그런 어떤 결혼할 때 꼭 이거를 확인해야 되겠다 하시는 그런 요건들이 뭔지, 남자분들이 보는 요건들이 뭔지 따로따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먼저 여자분들이 결혼할 때 나는 꼭 이거는 있어야 되겠다, 이것은 꼭 있어야 되겠다고 주장하는 것들 다섯 가지 한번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나는 직업이 좋았으면 좋겠습니다. 뭐 전문직이든 공무원이든 뭐 대기업이든 뭐 어떤 안정적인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들이 있고요. 어떤 분들은 아, 나는 그런 것보다는 좀 돈 많이 버는 사업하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, 이런 얘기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. 두 번째, 어떤 사람들은 아, 뭐 직업은 상관없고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연봉, 예, 뭐 아무 직업은 뭐 좋더라도 적어도 연봉이 연 얼마 이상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걸 조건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어떤 분들은 키를 많이 보시더라고요. 세 번째, 여자분들은 남자의 키를 좀 많이 봅니다. 아, 나는 적어도 남자가 백칠십오 정도는 넘어야 되지 않겠어요? 그래야 어디 가서도 좀 허우대도 멀쩡하고 좀, 좀 좋습니다. 이렇게 외모를 많이 보시는 분들이 있고, 네 번째는 학력. 학력을 많이 보십니다. 적어도 좋은 학교, 뭐 이렇게 어느 정도, 뭐 인서울 사 년제 이상, 뭐 이런 식으로 학력을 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좀 요즘, 어, 제가 만났던 사람들 중에서 조금 특색이 떴던 게 뭐냐면, 다섯 번째 요인으로 뭐냐면, 집을 장만해 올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요즘 집 장만하기 어려우시죠? 그래서 그런지 다른 건 다 괜찮은데, 음, 집을 장만해 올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시댁이 좀 경제력으로 좀 있고 시부모님들이 좀 돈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면 남자, 보통 결혼 적령기가 서른 살 요 전후잖아요. 남자든 여자든. 요 나이에 자기 힘으로 집 사기 정말 어렵습니다. 음, 부모님들이 도와주셔야 가능하기 때문에 요런 경제력을 우선으로 보는 사람들, 그 조건을 거는 게 이제 여자 쪽들의 의견이라고 보겠습니다. 반면 남자 쪽은 어떨까요? 남자분들이 음, 결혼하기 전에 나는 꼭 이랬으면 좋겠다. 이런 게 첫 번째 뭐냐면, 여자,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이래나 저래나 다 무조건 이뻐야 한다. 외모, 외모가 제일 먼저였던 것 같습니다.
그 외모라는 게 이쁘다는 기준은 나름 다 틀립니다. 그래서 아, 나는 뭐 안 이쁘니까 결혼하기 힘들겠네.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그 보는 눈에 따라서 어떤 걸 더 예쁘게 봐주는 게 다르기 때문에 외모라고 해서 뭐 그냥 뭐, 뭐 꽃같이 이쁘고 뭐 영화배우처럼 이쁘고 그런 거는 아닙니다. 그렇지만 본인이 봤을 때 이뻐야 된다는 게 외모를 많이 본다는 게 남자들의 공통된 의견이었고요. 두 번째, 요즘 이제 혼자 외벌이로 살기 힘드니까 남자분들이 여자의 직업을 좀 많이 봅니다. 공무원이었으면 좋겠다, 학교 선생님이었으면 좋겠다, 이렇게 안정적인 직업을 선호하더라고요. 그리고 어, 공무원이나 학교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방학도 있고 육아휴직도 잘 나오고 하기 때문에 나중에 이세를 키울 때도 어, 부담이 없을 그런 음, 직업을 많이 찾고 있더라고요. 세 번째는 집안 환경, 그 가족의 분위기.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남자분들이 그 어떤 집안에서 자랐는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더라고요. 예를 들면 이제 그 결혼할 집, 여자친구 집에 방문을 했을 때 그 부모님들이 어떻게 하는지, 말은 어떻게 하는지 이런 걸 굉장히 유심히 보는데요. 예를 들면 장모님이 장인어른한테, 아빠한테 대하는 태도 이런 걸 보면서 굉장히 부드럽고 굉장히 나이스하고 이렇게 하는 걸 보면, 아, 내 와이프도 나중에 결혼하면 나한테 저렇게 잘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어떤 집에 가면 조금 그 터프하신 어머니들이 있습니다. 그 남편 무시하거나 뭐 이렇게 그 가정의 어떤 결정권을 어머니가 가지고 계시면서 강하게 이끌어 가시는 분들을 만약에 남자분들이 보면, 아이고 저런 부모 밑에서 컸으면 만약에 내 와이프도 나를 막 쥐고 흔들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그 여자가 어떤 환경에서 컸는지 어떤 부모 밑에서 자라고 있는지 같은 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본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경제관념을 중요하게 생각하더라고요. 요즘은 확실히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영리하고 스마트해서 그런지 예전에는 아이고 내가 먹여 살리면 되지, 외벌이도 괜찮아, 내가 열심히 벌어서 내 처자식은 내가 먹여 살릴 수 있어, 괜찮아 하고 그 여자분에 대한 경제관념을 그렇게 중요시 안 볼 수도 있는데요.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. 내가 열심히 벌어왔는데 여자가 알뜰하게 그 돈을 차곡차곡 모아서 살림을 불리고 애들 교육시키고 그랬으면 좋겠다. 근데 음 그냥 본인 사치하는 데 쓰고 자기 취미생활에 막 쓰고 어 집안 살림을 야무지게 안 하면 내가 열심히 벌어도 아무 의미가 없지 않느냐. 그래서 경제관념이 어느 정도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본다고 합니다. 요렇게 구분해서 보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세요? 결혼하신 분들은 아유 난 예전에 뭐 결혼하기 전에 우리 신랑 뭐 외모만 보고 왔더니 돈이 하나도 없어서 내가 지금 뼈 빠지게 고생해요. 아유 돈 많은 집에 시집가는 게 제일 좋은데 이렇게 후회하고 계시지는 않나요? 아니면 남자분들인 경우에는 아이고 옛날에 우리 음, 와이프 이쁜 것만 보고서 다른 거 하나도 집안이고 뭐 아무것도 조건 안 따지고 결혼했더니 지금 내가 너무 살기 힘들어요. 이런저런 조건 많이 따져보고 결혼할 걸 그랬어요 하시진 않나요? 다 누구나 어, 선택하고 나면 조금씩 후회를 합니다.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러한 조건보다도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비전, 꿈, 열정 이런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결혼을 앞두신 분들은 어, 지금 얘기를 조금 음, 자세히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결혼을 하셨어도 마찬가지지만 결혼을 앞둔 경우에는 어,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조건들도 다 중요하지만 내가 꼭 중요시하는 조건 한두 가지만 맞으면 나머지는 좀 접어두시기 바랍니다. 내가 그 사람의 어떤 외모가 좋아서 결혼을 했다면 그 사람이 좀 돈이 없으면 내가 열심히 같이 맞벌이를 해서 어, 돈을 벌면 되지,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, 돈 많은 집으로 가는 걸 원해서 돈 많은 집을 찾아갔으면 시집살이 좀 하는 건 그건 좀 참아주시기 바랍니다. 막상 나중에 저희 사무실에 와서 사네 못 사네 못 살겠네 이혼해야겠네 하면서 찾아오시면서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. 돈 많은 집인 줄 알고 갔더니 돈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그 돈 조금 줬다고 콩나라 판나라 이런저런 간섭이 너무 심해서 못 살겠어요. 시집살이가 너무 심해서 못 살겠어요. 고부 갈등이 너무 심해서 도저히 못 견디겠으니 이혼하겠습니다. 이런 얘기들을 하십니다. 그러면 제가 그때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, 드립니다. 아유, 처음에는 돈 많은 집 시집가서 좋았다고 하셨잖아요. 그러면 시집을 가서 그거를 했으면 나머지 하나가 충족이 됐으면 부족한 부분은 그냥 좀 접고 들어가시죠. 이렇게 모든 조건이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. 네. 그래서 음, 그런 말씀을 드리기도 하고, 그다음에 결혼을 앞두신 분들은 이런, 이런저런 조건을 다 맞추시더라도 가장 중요한 거는 내 배우자 될 사람하고 나하고 비전과 꿈과 열정이 같은지 그걸 꼭 보시기 바랍니다. 살아가면서 생길 수 있는 문제는 둘이 같이 협력해서 어, 도와가면서 힘을 합쳐서 극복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부부는 이렇게 마주보는 것이 아니라 같은 방향을 같이 보고 같이 걸어가는 어떤 협력체입니다. 공동체이기도 하고 협력, 협력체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잘 맞춰서 협력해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면 좀 설사 돈, 돈이 부족해도 괜찮고요. 외모가 조금, 음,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뭐 조금 키가 작아도 괜찮고요. 지금 당장 돈 많이 못 벌어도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왜냐하면 앞으로 계속 잘 벌면 되니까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, 어, 조금 좀 양보를 하고 좀 포용을 해주셨으면 합니다. 오늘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결혼하기 전에 이것만은 꼭 유념을 하기를 권고드리는 거는, 왜냐하면 너무나 많은 커플들이 못 살겠다고 이혼하겠다고 찾아오기 때문에 이혼하기 전에 결혼을 잘 했으면 이혼을 좀 덜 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오늘 이런 주제로 얘기했습니다. 그리고 데이트를 하게 되면 적어도 사 계절 이상, 일 년 이상은 겪어보시기를 권합니다. 사람은 짧게 만나, 너무 첫눈에 반했어요. 짧게 만, 아, 당장 이 사람하고 결혼하고 싶어요. 만나자마자 막 결혼을 서두릅니다. 그러지 마시고요. 적어도 일 년 정도 사, 사귀면서 이 사람의 감정 기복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대처하는지도 보시고, 그런 기회가 되면 한번 술도 많이 먹여보셔서 어떤 주사가 있는지, 술을 먹고 나면 어떤 폭력적인 성향이 나타나진 않는지 이런 것도 보시고, 그 사람 주변 사람들, 친구들도 만나보시고 그 사람이 친구들과의 관계는 어떠하신지 이런 것도 보시길 바랍니다. 오늘 말씀이 여러분들한테 유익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까지 의뢰인의 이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임경숙 변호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